호가 너무나도 멋지죠. 이 호 인근에 너무나도 체류형 쉼터, 농막, 전원주택 건축하기 좋은 땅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경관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토지가 오늘 매매가 290평인데 3천만 원대에 긴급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주인분께서 여기다가 이제 주택을 지려고 토목공사, 정화조, 석축 정비까지 다 했는데 긴급한 사정이 생겨서 매매를 하는 물건입니다. 자, 앞쪽에 보면 2차선에 반듯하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 여건이 너무나도 좋은 그런 토지예요. 자, 2차선 주변이 산세가 좋죠. 나지막하게 산이 받치고 있고 차량 진입 여건이 좋은 토지입니다. 자, 지금 2차선 도로에서 바라본 토지 모습이고 측면 쪽에 석축 정비를 해놨어요. 조금 더 보강 작업이 필요해 보이긴 하고, 우선 이 땅의 장점은 2차선에 접하고 있어서 차량 진입 여건이 좋고, 그리고 성토가 돼 있어요. 땅 자체가. 그래서 추가적으로 주택을 안 치거나 농막을 안 칠 때 성토가 필요하지 않은, 부대 비용이 더 들어가지 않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 주변은 이렇게 주택들이 크게 없어요. 그래서 조용하게 주말에 오셔서 쉬실 분들, 농막 하나, 체류형 쉼터 하나 갖다 놓고 쉬실 분들께 추천드리고, 토목공사 완료가 됐고 정화조, 수도 배관, 석축 정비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현재 전기 인입이 전봇대 보이죠? 기본거리에 가능하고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토지입니다. 그런 것만 부대 시설만 하는데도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죠. 지하수 하나 파는데도 돈 1,000만 원 듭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수도하고 이런 게 돼 있는데 정화조까지 매매가 3천만 원대에 진행하는 토지 면적 290평의 토지입니다. 자, 이렇게 바로 농막을 앉을 자리까지 해놨어요. 진출입 상태도 양호하고 조용한 곳에서 힐링하실 분들, 주말 농장하실 분들, 전원주택 지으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물 틀면 바로 물이 나옵니다. 아까 처음에 영상에서 봤듯이 호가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낚시 좋아하시거나 주변 관광지도 너무나도 잘 돼 있어요. 자, 본 매물 주인분의 긴급한 자금 사정으로 인해서 급하게 진행을 하는 물건입니다. 부대 비용 하는 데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전국 급매물 소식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